어, 이수만 선생님이 갖고 계신 건물 앞을 저희가 지나왔는데,
이 건물 같은 경우는 이제 비씨가 소유했던 건물인데
한섬에서 매입을 하셨고, 한섬에서 이, 여기 일대를 다 매입을 하셨잖아요. 네.
무섭습니다.
안녕하세요. 아크중개법인 송 팀장.
강 팀장입니다.
송강의 어, 송강의 여기저기 한 바퀴. 오늘은 저희가 청담동에 나와 있습니다.
네. 네.
청담동 어디죠? 어디죠?
여기가 청담동 뭐 이제 고급 주거가 많은 쪽으로 알려져 있는데, 여기 뭐 에테르노 일단 앞에서 저희가 오프닝을 하고 있어요.
네.
피에이치엘리그부터 해가지고 최근에 뭐 에테르노 청담, 뭐 원어 청담 하면서 되게 좀 하이엔드 아파트들이 들어오고 있어요. 또 그러면서 뭐 아이유씨가 전액 현금 매입했다, 뭐 옆에 지디씨가 매입했다 이런 얘기들이 들리면서 생각보다 사람들 사이에서 좀 많이 관심이 있는 지역인 것 같아요.
그 옆쪽으로 옛날에 건영 아파트죠?
네, 맞아요.
여기가 지금 현재 리모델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보면은 시스템 비계로 해갖고 되게 잘 쳐놨어요.
안 그래도 오면서 보니까 리모델링 비용이 상당히 올라갔다고 하는 게 어, 저 이유 때문인가 보네요.
네. 옛날에는 이제 철거 작업을 할 때 저희가 흔히 말하는 아시바라고 하죠.
그쵸.
쳐가지고 천으로 막아서 했는데 사고가 많이 났었잖아요.
그쵸.
광주에서도 사고가 나고 했어, 했어가지고 제가 알기로는 오 층 이상의 건축물을 철거하거나 리모델링 할 때는 이 시스템 비계로 바뀐 걸로 알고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시스템 비계로 해서 사고가 나더라도 사고에 예방할 수 있게끔 해서 안전이 좀 많이 강화가 된 것 같습니다.
그쵸. 시대에 맞춰서 정말 안전이 많이 화두가 되는 것 같아요. 이게 뭐 현장도 중요하지만 사람이 더 중요하잖아요, 아무래도.
훨씬 더 깔끔한 것 같긴 해요. 근데 공사 비용은, 철거 비용은 저것 때문에 많이 늘어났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팀장님, 지금 저희가 그 원어 청담 현장 지나가고 있는데 이게 좀 유명한 분이 매입해서 이슈가 됐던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유명하신 분이 누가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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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가 그 차 올라오는 데 맞죠? 차가 올라가서.
아, 네, 맞아요.
네, 네, 네.
슈퍼카 막 올라가고.
누가 사셨어요?
어, 누가 샀죠? 좀 되게 잘 모르겠는데. 여기 그 지디씨가 좀 매입해가지고 되게 핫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요즘에 좀 유명 스타들이 고급 주거 시설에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요.
아, 네, 네. 그쵸. 아무래도 보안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뭐 저 옆에 에테르노 청담도 있지만 에테르노 압구정에 또 유명하신 분 소니, 우리의 슈퍼 소니, 그분도 좀 매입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확실히 요즘에는 좀 단지형 아파트도 좋지만 고급 주거 시설, 좀 프라이빗한 곳에 유명 스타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소니? 네. <laughs> 네. 네. 근데 고급 주거가 청담동에 특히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이쪽 뭐 옛날에 뭐 상지카일룸이나 이런 것부터 해가지고 상당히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또 반면에 고급 오피스텔은 또 지금 좀 상황이 많이 안 좋잖아요.
아, 그쵸. 고급 오피스텔 최초에 막 분양하면서 임대료가 얼마다 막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뭐 다는 아니지만 많이들 이제 반토막 나서 거래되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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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많이 다운돼서 거래되는 것 같아요.
공실도 많고.
네.
팀장 여기 지금 어디죠, 저희가?
여기 지금 에프엔씨 사옥 앞에 있어요.
네. 네.
사실 뭐 잘 아시겠지만 이쪽이 과거에 뭐 좀 유명 엔터테인먼트들이 되게 많이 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아직도 이렇게 곳곳에 좀 엔터테인먼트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홍기 씨가 있는 회사죠?
네, 맞습니다.
네.
에프티 아일랜드.
저 이수만 선생님이 갖고 계신 건물 앞을 저희가 지나왔는데 공사를 하고 계시네요.
이게 좀 신기한 게 처음에 이 건물 매입하실 때 앞에 있는 거는 신축 건물이었고 뒤에 있는 거는 그 좀 단독주택 부지였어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저거 두 개를 매입하셔가지고 저는 뭐 어떻게 쓰실까 앞에 신축 건물인데 생각했는데 지금 보니까 그냥 하나로 만들어서 새롭게 지으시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앞에 있는 건물도 공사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저거는 조금 팀장님이 그래도 좀 관련이 있으시다고.
네. 네, 맞아요. 어, 맞습니다.
네.
저거는 사실 작년에 이제 계약을 하고 올해 초에 잔금을 하면서 지금 중순부터 신축을 앞두고 있는 건물이거든요.
어, 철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아니면 터파기를 하고 있는 건가요?
지금 터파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터파기.
네.
어.
이분께서 이제 건물 거래를 좀 많이 해보셨던 분이세요. 근데 좀 고즈넉한 한남동이나 청담동 이런 데 분위기를 좋아하셔가지고 여기를 지금 매입하셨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좋아하는 사옥을 많이 찾다 보니까 그런 거에 맞춰서 건물을 되게 이쁘게 설계를 하셨어요.
네네. 그러면 언제쯤 저거는 이제 완공, 준공이 될 예정인가요? 뭐
일단은 내년 중순 조금 지나서 네, 준공될 예정입니다.
내년 중순. 네, 저희가 이제 그 청담동에서 되게 핫한, 핫했던 건물, 네, 건물이 앞에 나와 있죠.
핫했다. <laughs> 그쵸? 네.
네, 이 건물은 어느 분이 소유했던 건물인지.
어, 이 건물 같은 경우는 이제 B씨가 소유했던 건물인데 B씨가 이거를 좀 되게 낮은 건물을 샀었어요.
맞아요.
그러다가 신축하셨죠.
직접 신축하시고, 네, 엑시도 되게 잘 하셨고, 네,
네, 맞아요. 신축하고 엑시트하면서 뭐 강남대로에 이제 좀 큰 건물을 매입하셨잖아요.
네,
그러면서 그때 당시에 이슈가 되게 많이 됐던 건물인데 저는 이 건물 보면서 건축비를 정말 많이 들였던 건물 같아요.
맞아요.
지금 봐도 이게 건물이 촌스럽지도 않고 부지도 크고,
건물 이름도 레인 에비뉴네요.
또 여기가 이제 그 청담 이 블럭에서는 또 메인 거리에 위치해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이걸 매입하셨을 때 아무래도 제이와이피가 이 과거에 있었다 보니까 거리에 대한 애정이 또 있으셨어가지고 매입을 하셨던 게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음, 매입 잘하고 신축 잘하시고 exit 너무나 잘하신 케이스인 것 같아요.
그쵸.
네.
부동산 투자 되게 잘하시는 것 같아요.
네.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그쵸.
네. 근데 그리고 저희가 여기 한때 되게 많이 다니면서 밥 많이 먹었잖아요.
그쵸.
네. 여기는 혹시 맛집 없나요?
이쪽에 맛집이 어, 많이 있긴 한데 저는 이쪽에서 저기 감자탕집 있는데 감자탕 좀 좋아했었고요.
네. 네. 감자탕 집이요? 감자, 아, 여기 아직도 있나?
네, 이게 아마 한사랑 감자탕이라고 있을 거예요.
아, 아, 아.
네, 저기 좋아했었고, 이 뒷집에 그 돈가스집 하나 있는데 두께가 엄청 두꺼운 돈가스집이 있어요.
네. 돈가스집.
네, 매장이 작아가지고 좀 웨이팅이 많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것도 괜찮았고, 어, 오토김밥 아세요?
알죠. 아, 오토김밥 맛있죠.
어, 오토김밥도 있네요.
네.
이거 예전에 우리가 한창 다닐 땐 없었는데.
어, 그러니까요.
아, 그랬나?
아, 한사리 감자탕 여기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원래 한사리가 이쪽에 있다가 옮겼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여기 마녀김밥도 있고, 아, 여기 뭐 리상도 있고 많죠. 그리고 이, 맞아요.
여기 은근히 먹을 게 많아요.
그리고 신기한 게 되게 청담동 하면 고급스러운 이미지가 강한데 바나프레소나 이런 것처럼 어느 정도 좀 저렴한 좀 가성비 좋은 커피숍도 있고 한 거 보니까 여기 상존하시는 분들 포함해서 이제 근무하시는 분들까지 계셔서 그런 뭐 임차 업종도 좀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먹을 게 그래도 좀 많아서 아까 우리가 처음에 오프닝할 때 시작했던 그런 고급 주거라든지 그런 데 사시는 분들도 여기 와서 상권 많이 이용하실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앞에 뭐 동네 상권이니까 사실 이용을 뭐 편하게 하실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어, 근데 좀 생각보다 업종들이 바뀐 것도 꽤나 있네요.
네. 어, 여기 던킨도 없어졌네요.
아, 이 던킨이 되게 오래된 가게였는데 예전에 이쪽에 제이와이피 사옥이 있었잖아요.
네. 맞아요. 요 건물이죠?
지금 네, 맞아요. 이 건물이 지금 제이와이피 사옥이었는데 그때 당시에 제이와이피 팬들이 이 던킨 도너츠를 엄청 많이 사가지고 선물을 많이 했었대요.
지금도 Around Us With Us라는 엔터테인먼트가 들어와 있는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그 기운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다른 기획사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도 좀 이런 자리를 좀 오려고 하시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네.
팀장, 여기 근데 그 청담 맛의 거리가 됐나 봐요. 케이팝 스타가 즐겨 찾는 청담 맛의 거리.
여기 아무래도 아까 저희가 말했듯이 엔터테인먼트도 많고 하다 보니까, 그리고 저희가 여기 식사하러 다닐 때 보면은 연예인들 사인 진짜 많았어요.
네. 연예인분들이 편하게 오실 수 있는 게 워낙 많이 계시다 보니까 일반인들도 신경을 많이 안 쓰고 그냥 그런 분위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 건물도 제가 알기로는 원래 그 뭐 에스엠 다이닝 해가지고 에스엠에서 소유 보유하시고 지금은 매각하신 걸로 알고 있었는데 여기 오니까 전부 다 막 그런 기획사들이 이제 가지고 있던 건물들이 많네요.
음. 여기 왜 이렇게 그런 엔터테인먼트가 많을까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아무래도 동네 분위기 자체가 되게 조용하고 프라이빗한 느낌도 나고 뭐 영동대교나 뭐 영동대로 대로에서 접근하기 되게 좋은 위치다 보니까 그런 데서 좀 맞춰서 있지 않을까.
네. 그리고 대, 어, 올림픽대로라든지 강변북로 차 타기 너무 좋고요.
네, 그쵸.
네, 또, 예, 방송국 쪽으로 많이 가셔야 되는데 여기서 바로 타기가 너무 좋아서 그런 것도 한몫하는 것 같아요.
이동이 많은 직업인데. 네. 음, 어, 팀장님, 이 새벽제의 건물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실 게 있다고 하셨는데.
네. 이것도 이제 건물이 매각이 됐죠.
아, 맞아요.
네, 한섬에서 매입을 하셨고, 한섬에서 이, 여기 일대를 다 매입을 하셨잖아요. 네.
무섭습니다.
저는 이제 매입하셨다고 했을 때 같이 지을까 혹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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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또 계속 영업을 하고 있는 거 보면 이제 뭐 나중에 주차장이나 뭐 이런 걸 이용하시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음. 아, 명도 해가지고 부지를 넓혀서. 아, 당장.
굉장히 훤해졌어요.
그러니까요, 여기 뭐가 원래 있었던 것 같은데?
예. 네, 원래 호텔 부지였죠.
프리마.
네, 자주 갔었죠 저희.
어, 그쵸. 다른 의미로.
네, 주차장도 애용했었고요. 네, 맞아요.
그게 제일 좋았죠.
이게 근데 한, 한때 피에프 때문에 조금 이슈가 됐었었잖아요.
꽉 막혔었죠.
네, 꽉 막혀가지고 하다가 지금은 다시 공사가 진행 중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여기 지금 뭐가 또 들어오나요?
그 세계적인 럭셔리 브랜드 아만호텔이라고 아시나요?
네네.
네, 그래서 아만호텔에서 이제 들어오는 걸로 확정이 됐고, 제가 알기로는 이십팔 년, 구 년쯤 준공 목표로 해가지고 아만호텔 앤 레지던스로 좀 계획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뭐 엄청나게 멋있게 짓더라고요. 네. 저는 뭐 개인적으로는 예상 조감도지만 좀 멋진 건물이 나와서 이 도산대로를 계속 좀 잘 살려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청담 여기저기 한 바퀴 돌아봤고요.
네.
어떠셨어요?
어, 오늘 너무 습해가지고 땀밖에 흘린 기억이 없어요.
맞아요. 여기 또 엔터테인먼트에서도 많이 또 소유도 하고 계시고, 또 아무래도 청담동 분위기가 확실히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제가 좀 이른 시간에 오긴 왔는데 뭐 그래서 사람이 없다기보다는 이 지역 자체가 좀 걸어다니는 인구보다는 차로 많이 이동해서 그 건물에 딱 가고 약간 이런 분위기라서 저도 좀 좋게 봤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를 매입하시거나 뭐 이렇게 매수하시려는 분들한테 뭐 한 가지 포인트를 드리자면 팀장님은 어떤 포인트를?
음. 음. 어, 제가 생각하는 체크 포인트는 사실 이쪽 지역 자체가 뭐 상권이 활발해가지고 막 유동인구가 가득 차고 이런 곳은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뭔가 좀 어, 접객을 많이 하는 그런 종목의 임차 업종을 바라는 건물을 매입하시는 것보다는 사실 사업 목적으로 직접 매입하시거나 아니면은 엔터테인먼트 이런 쪽에 임차인으로 주는 형태의 건물을 매입하시거나 신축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저는 어 여기가 아까 뭐 강 팀장이 얘기했던 것처럼 임차 수요를 좀 잘 확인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소비하시는 분들을 좀 잘 확인하셔야 되는데, 여기가 보통 임차 업종들이 조금 고급화된 업종들이 많이 들어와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작은 임차 공간에는 좀 임차를 잘 안 하시다 보니까 이제 그 작은 공간이라는 게 결국엔 대지 면적이랑 관계가 있거든요.
그쵸. 직결되어 있죠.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대지 면적이 너무 작은 것들은 직접 신축하셔서 사업 목적이 아니라고 하시면 피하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네.
이 동네 자체가 상권이 그렇기 때문에 너무 작은 면적들은 나중에 조금 임차라든지 매각이 좀 어려울 수도 있다. 네, 저는 그렇게 포인트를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그쵸.
오늘은 저희가 청담동 돌아봤는데 다음에 또 다른 상권 가서 답사하고 또 안내해드리는 방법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